반갑습니다. 코인 바로 알기 식스동입니다. 디파이 많이들 하고 계신가요? 저도 그렇고 지인들도 디파이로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조금만 공부해보면 참 재밌는 시장입니다. 카카오의 클레이튼 기반 디파이 카이 프로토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카이 프로토콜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연 80%의 수익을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은행 예금 적금의 경우 연 1% 정도를 주는데 디파이로 무려 80배의 이자를 가져갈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이자를 주나 흥미가 생기셨나요? 흥미가 생기셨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디파이를 배워보려고 해도 공부를 해봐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 최대한 어려운 용어는 자제하면서 설명해 볼게요. 디파이는 분산형 금융을 뜻하는데 중앙기관 없이 P2P 형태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벌써부터 어렵죠? 제가 생각하는 디파이의 정의는 21세기 새로운 돈벌이 수단입니다. 유저분들의 선호도에 따라 BSC, 헤코체인, 이더리움, 벨라스, 폴리곤 등 다양한 디파이를 이용합니다. 저는 초보자분들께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클레이튼 기반 디파이입니다. 왜냐하면 클레이튼은 국내 유저분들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클레이튼 기반 디파이 플랫폼들이 한국어를 정식 지원하기 때문이죠. 조금만 공부해보면 연 15%에서 80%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디파이에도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가격 변동성이 심한 코인들은 그만큼 연 이자가 높게 설정되어 있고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을 경우 연 이자가 상당히 낮습니다. 낮다고 표현하긴 했지만 은행 이자에 비하면 엄청 높은 수준이죠. 저는 원금 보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가장 낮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클레이튼 swap에 들어가면 USDT 다이풀이 있습니다. USDT와 다이 모두 달러와 가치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가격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에 다른 것들에 비해 연 이자가 15% 정도로 낮은 편이에요. 물론 이걸로 하셔도 되지만 디파이를 하는데 조금은 아쉬운 이자입니다. 원금 손실 가능성도 적고 USDT 다이보다는 조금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는 없을까 찾아보니 USDT 카이, 다이, 카이가 70%에서 80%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식스동님, 이거 이자가 너무 높은데 카이라는 코인은 가격 변동성이 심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요. 카이는 클레이튼 체인을 기반으로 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1카이는 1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스테이블 코인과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스테이블 코인은 법정화폐와 1대1 비율로 직접적으로 연동된 형태의 코인입니다. 예를 들어 100달러를 보유하고 있다면 스테이블 코인 100개를 발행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어떨까요? 법정 화폐와 같은 담보자산에 보증되지 않고 토큰 공급량을 관리하는 알고리즘과 smart contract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아무래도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은 살짝 있어요. 10% 이상 차이가 날 때도 있는데 지금까지는 결국 다시 1달러로 돌아왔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USDT보다는 가격 변동성이 크고 일반 코인보다는 훨씬 변동성이 작다라고 정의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알고리즘으로 움직이길래 계속 1달러 가격이 유지될까 궁금하시죠? 설명을 드려볼게요. 카이쉐어 토큰과 카이본드 토큰을 이해해야 해요. 개념을 먼저 듣는 것보다 예시를 통해 설명을 들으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예를 들어 카이 토큰이 1.1달러까지 가격이 상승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카이 가격을 1달러로 내려야겠죠? 카이 가격이 1달러 이상일 경우에는 SKAI staking user에게 카이를 airdrop 합니다. 그러면 SKAI holder들은 airdrop 받은 카이를 시장에 매도함으로써 가격이 다시 1달러까지 떨어지는 거죠. 만약 카이가 1달러보다 가격이 낮다면 1달러까지 가격을 올려야겠죠? 그때는 비카이를 구매할 수 있게 해줍니다. 1대1 비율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카이 토큰은 전량 소각됩니다. 소각이 되니 자연스럽게 유통량이 줄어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가 나오겠죠. 그리고 비카이 카이 토큰 풀에 높은 이자를 지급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높은 이자를 받기 위해 비카이를 구매할 것이고 여기서 수요에 대한 유인이 생기겠죠. 정리해보자면 높은 이자를 받기 위해 비카이를 구매하게 될 것이고 구매하는 데 사용된 카이 토큰은 소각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카이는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처럼 buyback fund가 존재하고 유통량 대비 85% 수준이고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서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이런 로직으로 카이코인은 1달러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카이코인이 어떻게 1달러를 유지하게 되는지 이해가 되셨으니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USDT 카이 혹은 다이 카이의 유동성 공급을 통해 연 70%에서 80% 이자 받는 것도 원금 손실 리스크가 굉장히 적다는 것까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할 테니 천천히 따라오세요. 우선 카이프로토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지갑 연결을 해줍시다. 그러면 카이카스 혹은 클립 지갑을 연결시킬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지갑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클립으로 해볼게요. USDT 카이 혹은 다이 카이풀에 예치할 거니 우선 카이코인이 있어야겠죠. 홈페이지에서 카이 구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클레이 스왑으로 연결되는데요. 여기서 카이코인을 살 수 있어요. 저는 클립 지갑에 클레이 코인을 옮겨놨고 클레이 코인으로 카이코인을 살 거예요. 원하는 수량을 입력 후 swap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디파이에 100만원 넣는다고 가정을 하면 그 절반인 50%만 카이코인을 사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 50%는 USDT를 사야 하기 때문이죠. 아까 예치 화면을 보면 KUSDT KAI라고 되어 있죠. 이 두 가지 코인을 모두 가지고 있어야 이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반씩 사시면 됩니다. 혹시 다이로 하실 분들은 다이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swap 버튼을 눌러 USDT를 구매해 줍시다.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한 거예요. 이제 이자를 받아야 하는데요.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가서 유동성 공급해줄 풀에 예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는 USDT 카이 예치를 클릭할게요. 그리고 USDT 혹은 카이 쪽에 수량을 직접 입력하시거나 max 버튼을 누른 후 deposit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그리고 보상받고 싶을 때마다 보상 수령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저는 보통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누르는 편입니다. 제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위주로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 카이 프로토콜에는 여러 형태의 유동성 공급이 가능합니다. 수익률과 변동성을 고려하셔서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카이 프로토콜은 단순한 유동성 풀, 즉 디파이만 할 수 있는 거냐? 아닙니다. 합성 자산을 이용하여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합성 자산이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실물 기초자산의 가격을 추종하는 토큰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코인베이스 주식을 토큰화하여 코인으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카이 프로토콜에는 합성자산 기능을 통해 두나무, 야놀자, 코인베이스와 같은 주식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합성자산을 만들 수 있는데요. 합성자산을 발행할 경우 카이코인을 담보로 설정해야 하며 담보 비율은 150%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치의 합성자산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150만원치의 카이코인을 담보로 맡겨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합성자산을 통해 어떻게 수익 창출할 수 있을까요? 보시는 것과 같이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위아래 롱 숏 모두 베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하고, 발행한 합성자산의 가격이 실물자산보다 높을 경우 프리미엄이 발생하기 때문에 합성자산을 발행하여 매도함으로써 프리미엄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합성자산의 가격이 낮거나 비슷한 경우 유동성 공급을 통해 부스트 결과에 따른 SKAI를 분배받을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 결론입니다. 암호화폐 디파이 초보자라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보자. 어디서? 바로 카이 프로토콜에서. 여기에 합성자산 활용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소정의 스폰서 비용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